12세기 후반에 건립된 앙코르 톰 남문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9시인데 뭐 벌써 관광객들이 가득 찼네요. 나가 모습부터 수많은 장군들의 석상, 이게 줄다리기 하는 모습이네요. 줄다리기. 우유의 바다 소용돌이라고 했던 그 전투, 캄보디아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우유의 바다 소용돌이, 그 모습을 형상화했네요. 밧줄이 끊어지긴 했지만 그 밧줄로 줄다리기를 하던 모습을 형상화했어요. 이 고프라 입구를 들어가는데 왼쪽에 뱃놀이를 즐기는 분들이 계시네요. 이 해자에서 이런 배를 탈 수도 있네요. 이 왼쪽에 있는 석상들은 선신들, 그 디바 혹은 데바라고 하는, 오른쪽에 있는 석상들은 아수라, 악의 신들, 나쁜 신들. 여기서 나가의 몸통을 밧줄처럼 안고 그 옛날 캄보디아 건국 신화 중에 나오는 그 우유의 바다 소용돌이, 밧줄놀이, 밧줄 전투, 줄다리기 전투, 이런 모습을 형상화해 놓은 겁니다. 여기는 이렇게 이런 형태의 문을 고프라라고 한다고 합니다. 고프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또 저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는 툭툭을 타고 왔는데 요 툭툭만 타고 그냥 지나가 버릴까봐 여기서 미리 내려달라고 했어요. 약간 일찍. 그래서 내려서 이쪽을 지켜보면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. 고프라 바로 코앞에까지 와봤어요.
조각 예술이 엄청 발달한 거죠. 오페라 안에 딱 들어오면 이런 형태로 펼쳐져 있네요. 좌우로 엄청 이게 되어 있습니다. 들어와서 뒤돌아서 가지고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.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세 개의 머리를 가진 코끼리? 코끼리 세 마리? 정확하진 않아요. 저 위로는 사람들의 형상이 있습니다. 새겨져 있습니다.